今世界はデマイド時代。世界の 99% の人がメイドカフェを敬遠。 정말 인싸들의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매일 가고 싶달까나? 아, 정말이지 거부할 수 없는 매력 소유자들이에요. 정말 매력 덩어리들이라니까요. 지금 여기 영문도 모른 채 메이드복을 입어야 하는 남자가 있다. 집사카페를 운영하는 줄 알았던 내가 전생한 거 보니 최강의 메이드가 되었던 건에 대하여 지금 시작합니다.
아, 약간
집사는 별론가?
집사?
집사 카페.
아, 그 본인이 혹시 입고 싶으면 그 사진을 이렇게 좀 담으면 그게 나쁘지 않아.
아, 약간. 아니, 집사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그냥 왜냐면 요즘 막 홍대 메이드 카페 생기고 막 이러고 있잖아.
네.
근데 그 님들이 메이드를 하는 건 좀 그러니까 내가 별로 원하지 않아.
저기 혹시 제가 그 지금 독서실인데 집을 가야 돼가지고 한 2, 3분 정도 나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이동하고 들어오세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럼 우리 집사 카페 옷이랑 그런 것도 좀 찾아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진우, 그건 진우 없을 때 해도 되니까.
아니, 진우.
약간, 아니, 근데 집사 카페가 재미가 있으려나?
그니까요. 약간 좀 더 웃음 요소가 있어야 되나?
확실히 남자가 메이드복 입어야 재밌는데.
그 메이드가 별로 안 재밌을 이유가 없어.
그러면
진우한테만 메이드를 입혀. 진우 집사복 입는다고 하고 그냥 진우한테 메이드복 입히면 되잖아. <laughs> 야, 최진우가 메이드복 못 입을 게 어딨어? 왜냐면 걔가 우리 중에 제일 덩치 좋지 않아?
아, 이게 진짜 피지컬이지.
야, 이게 진짜 피지컬이지.
진우만 메이드복 입히는 거야? 우리 집사복 입고?
근데 이제 진우한테 말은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액자 속의 액자처럼.
그냥 우리 집사 카페 속에 진우 몰카도 약간 추가하는?
아무튼 뭐 진우한테 좀 이따 물어보면 되니까 진우 일단 들어오기 전에 혹시 시나리오 뭐 하고 싶은
진우 들어왔네?
집사 카페 하기로 했어요.
집사 카페 한다고요?
네네.
네.
그 나가기 직전에 말했잖아. 집사 카페 어떠냐고.
아, 그냥 아이디어만 대충 나온 거 아니었나요?
근데,
진짜로요? 진짜로?
아니 근데 그니까 우리가 의상까지 확실히 빌려서 그냥.
자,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진정한 집사의 길을 배우기 위해서 저희는 메이드 카페 합정에 있는 모에모에큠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짜란!
네, 7시 반. 자, 입장을 했습니다. 진짜 메이드분들이 있어요. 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메이드 카페 이용 처음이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처음입니다. 네.
그러면 저를 불러주실 때는 니코짱 이렇게 불러주시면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담당 메이드분은 니코님인 것 같네요. 저희 메뉴를 한번 볼게요. 메뉴도 한번 찍어주실래요? 닉네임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한번 지어주실 수 있어요? 집사 카페를 할 거고 약간 이름에서 조금만 변형을 할 것 같은데 임현준, 강상완입니다. 네. 현양이 좋네요. 귀여워. 상장.
좋은데?
이거 왜 안 돼? 집사면은 해야지.
V 해주세요. V.
원하시는 그림을 있으세요?
저희가 현양이랑 상창이거든요. 양이가 있으니까 고양이 한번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맛있게 주는 마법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오른쪽.
せーの. おいしくなれ, おいしくなれ, 뭐에 뭐에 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제 메이드분들이 그려주고 가신 고양이입니다. 우리 이거 그릴 수 있어요? 해야죠. 집사 카페를 한번 운영하기로 했어요. 학교 내에서.
네.
그래가지고 한번 실제로 한국에서도 최근에 오픈했잖아요.
맞아요. 한 달도 안 됐어요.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한번 직접 보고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와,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니면 한번 앉아보시고 집사가 오므라이스를 가져와 볼까요?
그거 가능해요?
가자. 반갑습니다, 공주님. 주문하신 오므라이스 나왔습니다, 공주님.
아, 너무 귀여워요.
네, 애교.
더 맛있어지는 마법의 주문 걸어봐도 될까요?
어, 좋아요.
せーの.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와, 왔어요.
잘 갔는데.
그 모습도 실제로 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나중에 한 번 더 방문하게 되면 그 사진 한번 가져올게요.
너무 좋아요.
요만 찍고 가요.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ご主人様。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합정 메이드 카페 모에모에 큐잉에 다녀왔는데요. 집사의 마음가짐 확실히 받고 갑니다.
네, 생각보다 다들 열정이 넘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영실에서 더 확실한 집사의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주산화.
오히려 트랜지션 오히려 좋아.
혹시 장바구니, 아, 여기 있구나.
아메리카노랑 포도주스랑. 아, 저희 에피타이저로 과자 같은 거 드리긴 하지 않았나요? 그쵸. 과자인데. 아, 네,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너무 너무 우리 다큐인데?
요코소 국민집사.
요코소 국민집사에.
요코소 국민집사.
요코소 국민집사에. 맞나요?
네, 당연하죠.
그러면은 어떻게 지금 받으면 될까요?
네, 집사복 한 명씩 주도록 할게요.
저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광이.
집사복 한번 하나 열어서 확인해 볼까요?
네.
상원이 형 한번 집사복 한번 열어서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아, 잠시만.
오, 오, 나비 넥타이도 있어.
나비 넥타이.
오, 깐지 나는데?
당연하죠.
어?
오.
깐지난데.
멋지다, 박현진.
멋지다, 현진아.
저도 받아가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볼까요?
제 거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확인해 볼까요?
2X large라 그런가?
하얀색 뭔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좀 유니크한데?
저는 이런 게 들어있는데요?
레이스가 있네요.
오.
오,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이건가? 오.
한번 다 열어서 확인해 볼까요?
한번 다 펼쳐주세요. 2X large.
2X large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 한번 봅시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잠깐.
진우짱! 화이팅!
진우짱! 화이팅!
화이팅! 진우짱!
저희가 종이 3개인 이유가 있었죠. 자, 연습하면
せーの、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와.
저희 그럼 이제 환복하고.
네, 환복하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촬영이 뭐 자시고 진짜 빡세다.
지금 일본에서 공수해 오신 그 메이드 진우짱이
네, 맞습니다.
있다고 해서 제가 진우짱 17년차 팬이거든요. 저를 좀 기억해줬으면 좀 좋겠는데 아무래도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를 기억해줄 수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
네.
어서 오십시오, 히메사마. 국민 집사입니다.
집사를 선택해 주세요. 안내 도와드릴게요.
안내 도와드리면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히메사마는 두 명의 메이드를 두실 수 없습니다.
<laughs> 초이짱!
주문하신 와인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맛있어지는 주문 안 해줘요?
그 손동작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쓰지?
히메사마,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히메사마가 세노 하시면 저희가 맛있어지는 주문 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세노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뀨.
와!
음료가 더욱 맛있어졌을 겁니다, 히메사마.
향이 좋네요.
주문하신 오므라이스 나왔습니다.
저 이거 뭐 되게 뭐 굉장히 많이 묻었는데.
히메사마 어떤 그림 그려드릴까요?
아, 뭐뭐 가능해요?
고양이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고양이만요. 네, 고양이 해주세요.
손을 너무 떠신다.
고양이 그려드렸습니다.
고양이요? 이거 고양이.
히메사마.
네?
히메사마.
에?
고양이 맞습니다.
아, 그래요?
하나, 둘.
하나, 조이짱! 뺐다.